네, 안녕하세요. 의심많은도마 박성근입니다. 좀 구도를 바꿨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하시기 편하도록 좀 바꿔봤는데 좀 편하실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그 다마스커스 TV에서 했던 얘기 중에 제 그리스도인과 정치에 대해서 좀 다뤄봤었었는데 그거 관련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때 이제 상식님이랑 다메생님이랑 같이 이제 그리스도인의 정치 참여 그리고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제 그때 조금 더 이야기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치권에서 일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활동들도 하면서 느꼈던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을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정치에 되게 관심 많으실 텐데 저도 정말 <laughs> 관심 많았거든요. 지금도 관심이 없진 않고요. 옛날에 이제 대학 다닐 때부터 그런 활동들 되게 많이 했었었어요. 국정교과서, 그때 이제 벌써 한 8년 정도 된 일인데 그때 이제 대자보를 써서 그게 되게 크게 이슈가 된 적이 있었고 또 외신에도 나오기도 했었고 정치 관련해서 풍자나 만평 컨텐츠 이런 것도 좀 만들어서 정치인 별명 좀 생성을 했었고 정치 컨설팅 회사에서 1년 조금 안 되게 일을 하면서 대선이나 지방선거 같은 것도 준비해보고 구독자가 한 70에서 80만 정도 되는 이제 정치 채널에서 방송을 한 8개월 정도 해보기도 했었고 되게 다양한 경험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제 또래 치고는. 근데 어느 순간 정치라는 게 참 이게 쉽지 않다고 느꼈던 이유가 결국 어느 한쪽 편을 들어야 되더라고요. 사실 인간이라는 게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다 알잖아요. 인간이 죄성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맞는 판단을 할 수도 없고 100% 객관적이고 공정한 판단을 할 수도 없다는 거. 근데 정치를 하다 보면, 정치권에 있다 보면 결국 어느 한쪽 편에 서야 돼요. 이제 똑같은 사건이 벌어지더라도 우리 편이 저지른 사건이면은 일단 옹호부터 하고 봐야 되고, 만약에 상대편이 저지른 사건이면 긴가민가 해도 일단 비난부터 해야 돼요. 그럴 때는 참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그러고 싶지 않은데 그래야 할 때는 정말 심리적으로 힘들더라고요. 특히 이제 제일 힘들었던 게 어떤 거였냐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논객, 정치인, 그러니까 소위 이제 나랑 같은 편, 나랑 생각이 비슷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특정 정치 사안에 대해서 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주장을 하실 때가 있어요. 만약에 저쪽에서 한 일이라면 신랄하게 비판하셨을 텐데 그분들이 막 앞장서서 아, 이거 그럴 리가 없다, 이게 그렇게 큰 문제냐, 이게 대수냐, 이런 식으로 옹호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그리고 그게 심지어 이제 신앙인일 때는 아, 이게 뭐지? 이분이 왜 이러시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저는 그게 되게 충격이었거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면 내가 믿는 바가 곧 정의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내가 지금 실현하고 있는 거다까지 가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항상 이제 염두에 둬야 되는 게 어떤 뭐 정치인이든 정당이든 사회적인 주장이든 이념이든 그게 절대 진리일 수는 없거든요. 결국 상대적인 거고 절대 진리라는 거는 이제 하나님밖에 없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그 상대적인 진리와 절대적인 진리를 헷갈리는 순간 도그마에 빠지게 되는 것 같고, 그게 이제 진영 논리의 뿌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지성으로 어떤 정치인을 지지한다거나 정당을 지지한다거나 하기보다 정말 내 주관을 세우고, 만약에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내가 지지하는 어떤 그 정치인이 아니라 다른 정당, 내가 지지하지 않는 정당의 정치인이 이 사건에 연루됐더라면 나는 어떤 스탠스를 취했을 것인가. 반대로 저쪽 편의 어떤 정치인이 잘못을 저질렀는데 만약에 우리 편의 정치인이 똑같은 잘못을 저질렀다면 나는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인가. 역지사지죠. 네. 그런 차원에서 항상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면 그나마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균형 잡힌 그런 입장을 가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 방송하는 데 있어서도 정치나 사회적인 이슈들을 뭐 안 다룰 수는 없을 텐데, 그럴 때에도 항상 내가 지지하지 않는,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쪽에서 이 일이 벌어졌다면 난 어떤 태도를 취했을 것인가를 항상 좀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